안녕하세요, 롤링타바코몰입니다. 자, 오늘은요 롤링타바코 이 뭐더라? 반자동 오토매틱 롤링박스거든요. <clears throat> 뭐 완전 오토매틱은 아니고요. 이런 수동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아주 살짝 약간은 자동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거의 수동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 예전에는 국내에 70mm 롤링박스 직잭이나 52 요런 게 밖에 없다가 최근에 몇 달 전부터 스모킹사에서 나오는 78mm 롤링박스가 나왔거든요. 종이 길이를 비교해 보시면 78mm 좀 길죠. 70mm는 좀 짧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롤링박스를 쓰고 싶 70mm 유저가, 78mm 유저분께서 이 롤링박스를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7cm 짜리 밖에 안 나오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롤링박스 어떻게 생겼는지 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직잭부터 한번 볼까요? 직잭이랑 52 제품이 있는데요. 모양이랑 크기랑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직잭 걸로 보셨고요. 여기 보시면 은색 아주 스테인리스 재질로 반짝반짝 예쁘죠? 지그재그라고 하기도 하고 직잭이라고 하기도 하고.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처음에 받아보면 되게 난감합니다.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지 하면서. 이제 이 롤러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이 구조가 이 안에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필터 그 두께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보시면 8하고 6 보이시나요? 여기 8mm, 직경이 8mm 필터, 그 다음에 6mm 필터. 8mm 필터라고 하면은 요거 쓸 때 저 기둥을 저 위로 세팅을 하라는 뜻이고, 6mm 필터는 두께가 요거예요, 요거 얇죠? 비교해 보시면 하나는 8mm, 하나는 6mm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6mm에다 놓고요, 8mm 필터 넣어도 돼요. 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6mm 필터용을 세팅되어 있는데 8mm 넣으면 더 잘 말려요. <laughs> 희한하게도 압축되면서 단단해집니다. 이 필터가 6mm로 압축이 되면서 단단해져요.
이거는 이렇게 밀면 빠져요. 이렇게 밀면은 그러면 쑥 쑥 밀어가지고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거든요. 한번 해보시고 다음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하는지. 롤링 박스가 좋은 게 뭐 어떤 분들한테는 좋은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불편하겠죠. 필터랑 연초들을 같이 넣고 다닐 수가 있어요. 어딨냐? 필터랑 종이랑 심지어는 여기다 연초까지 넣고 들고 다니면서 요거 하나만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니시는 분도 있습니다. 뭔가 좀 됐죠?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보죠. 먼저 필터를, 이건 6mm니까 좀 두꺼운 걸로 할게요. 8mm 필터 장착하고요. 연초를 넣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적당량을 넣는 게 중요하죠. 너무 많이 넣는 것 같다. 좀 덜어낼게요. 필터 높이랑 비슷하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종이를 한 장 뺄게요. 52 프리미엄. 자, 종이가 딱 이쯤에서 이게 돌돌돌돌 말리면서 튠 하고 나오는데 이 부분에 이제 침을 <laughs> 발라야 돼요. 아니면 물을 적셔서 이렇게 저는 미리 발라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볼까요? 어떻게 되나? 잘 보세요. 짠! 나왔죠? 이게 지금 6mm 필터인데 세팅이 되어 있는데 지금 8mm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압축되면서 엄청 단단해졌어요. 아주 야무지게 잘 말아졌습니다. 이게 지금 딱 뚜껑 닫으니까 마치 오토매틱처럼 된다고 해서 뭐 오토매틱 롤링 박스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뭐 그냥 수동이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한 개비가 만들어졌고요. 뭐 이런 데다 보관해 놓고 다닐 수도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78mm로 한번 해볼까요? 예, 이건 스모킹사에서 나온 78mm 롤링 박스인데요. 좀 깁니다. 예, 그렇죠? 자, 이것도 원리는 같겠죠?
스모킹이니까 회사 표시해주고, 필터를 넣으시고 연초를 적당량 채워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8mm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미 보시면 여기 숫자가 6이면 포커스가 맞나? 우이치. 예, 보이시죠? 6과 8. 예, 지금 8mm 필터로 세팅되어 있어요. 적당량 넣으시고 이제 종이는 78mm를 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종이 뭘로 해볼까요? 수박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어저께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Watermelon flavor paper. 딱, 야, 완전 수박. <laughs> 수박이네, 수박. 으이쿠, 들어가 있어라. 짠, 됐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종이를 넣을 건데요. 이 스모킹사 롤링 박스가 이 종이 길이 하는 걸 좀 약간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이 종이가 위로 삐져 올라오시면 안 돼요. 그러면 헛돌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야무지게 요 밑에 여기까지 딱 들어가게끔 깊이 쑤셔 박아 놓아야 됩니다. 그 부분이 그냥 대충 이렇게 놓고 하다 보면 이게 위로 삐져 나와 가지고 안 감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수박 향이랑 달콤한 맛이 느껴지네요. 자, 저는 이게 몇 번 해봐서 실패를 해봐서 이게 <laughs> 실패를 안 하려고 깊숙이 박으셔야 돼요. 얘는 스모킹 사건은. 예. 아우, 잘 안되네. 쑥 쑥 쑥 쑥 쑥 누르시고, 에라 모르겠다. <laughs> 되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침을 제가 어설프게 발라가지고요, 잘 안 붙었어요. 여기는 아예 침이 안 발라가지고, 여기는 지금 침이 붙어가지고 딱 달라붙는데 뭐 그냥 발라주죠, 제가. 자, 이렇게 해서 78mm 롤링 박스 한 번 더 연습을 해봐야겠는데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수박맛, 아무튼 이것도 롤링 박스인데 반자동스럽게 뚜껑만 딱 닫으니까 나오긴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침 붙는 부분이 약간 픽살이 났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78mm는 좀 러닝 타임이 좀 길게 필요하신 분들한테 어울리겠죠. 이제 습관적으로 짧게 짧게 피시는 분들은 이제 70mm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롤링 타바코는 흡입을 할 때 굉장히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 이 필터가 굉장히 일반 시중에 판매되는 필터는 이렇게 길잖아요. 물론 롤링 타바코 필터도 롱 사이즈가 있습니다. 요만큼 긴 거. 근데 상대적으로 필터가 살짝 부실해요. 그래서 빨 때는 아주 천천히 slow slow. 러닝 타임도 일반 곤련 담배 피는 시간이 한 두세 배 정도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롤링 박스 아이고, 흔들. 직잭 70mm 롤링 박스, 그 다음에 스모킹사 78mm 롤링 박스 두 개를 한번 사용해보고 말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